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그니까, 그냥 이렇게 갈까?
아, 라인 가능하세요?
어, 그러면은 내가 루따기 하고 호그하자. 공격이니까. 차라리 이게 낫지 않나? 3팅 하려면?
솔저가 확실해, 아니, 솔저랜다. 딜러가 확실하면은,
어, 그래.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아니면 딜러 가능하신 분 있어. 디바님 원래 뭐 하시나?
내 최고 기록은 아무도 못 깰걸?
저희는 탱 유저라 가지고.
디바 원챔이시네. 이야, 디바 목처가
솔저 하셨네. 그러면은 호그 해도
아이, 친구들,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텐가?
라인도 있으니까.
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네.
디바님,
<laughs>
디바 원챔인데, 목처가 5점대네. 와.
와, 개쩐다.
공격 시작까지 30초.
5점대?
야, 씨. 이번 판도,
자폭을 다 성공하시는 건가? 5점대면 쩐다.
운이 좋다고 하기에는,
<laughs> 그니까.
어, 디바 50시간인데? 이번 시즌?
어, 50시간인데 5점대야?
4,
50시간 했는데
개쩐다.
3, 2, 1.
운이 좋아서 5점대.
공격을
네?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운이 좋아서.
정신까지. <clears throat>
호그 끌었어요?
호그, 호그, 호그. 아, 쟤네.
아, 이러면 바로 하나 잘라줘야
어, 메이
당신에게 주문을
돼.
있다, 메이.
겁니다.
이거는 터졌다.
계속 밀어붙여요.
이거 디바님이 그러면은 빙벽 깨줘야 될 것 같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뭐, 어그로 끌어서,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네?
이리 와서 치료받아.
갈 사람이 디바 포지션밖에
아, 사실
없다.
어디가 아프세요?
디바 들어갔다.
맥크리가 깔짝깔짝 딜러가지고.
공격력 증가.
어?
어, 빙벽 깼다. 빙벽 깼다.
아, 아이고.
아!
오케이.
바로 이쪽 주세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오케이, 라이퍼.
뒤에 메이, 뒤에 메이.
아, 큰일 났다. 호그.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메르시.
제가 있어요.
아, 나 죽었어.
제가
맞아, 맞아. 거점.
내 시종은
밟고 있어요.
네?
죽지 않아요.
나이스.
아, 죽었다.
아, 어, 나 날라갔어.
아, 나 미치겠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나 힐 먹었어.
아, 할만한데, 할만한데? 솔저, 솔저.
아,
메이, 메이, 메이.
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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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져.
못 잡았. 옆에 메이 있어요. 제가 지금.
혹시나 나 데리고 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알았어, 빨리 와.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아씨.
근데, 진짜 우리,
근데.
나도 비빈다.
누가 마녀를 부르셨나요?
아, 호그 그래 놨다, 호그 그래 놨다, 와. 아, 이 새끼.
어! 응.
나이스, 나이스, 먹었네.
라인 맞춰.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네.
제가 함께 할게요.
우리 라인 개피요.
어디가 아프세요?
뒤에 뭐 있는데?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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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라인 개피. 어.
호그.
부활 준비를
나이스.
개피.
마쳤어요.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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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지원군 영웅이요.
석양.
일어나세요.
소양이, 소양이, 나이스, 컷.
호그 짤.
나이스.
호그 뒤.
먹어요? 호그 개피.
호그 짤.
라인.
당신의 주문을 걸었어요.
메르시 짤.
나이스. 와우.
나이스.
1라 종료.
어, 좋아, 좋아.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수비는 자리야?
아, 아니야, 아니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일단 픽 보고.
그, 어, 그냥 어떻게 하실 건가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냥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그냥 가도 되나?
그냥 해요, 그냥.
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제가 여기 있어요.
음. <clears throat>
야, 근데 시간이 진짜 빨리 밀었다.
이제 잘 맞기만 하면 돼.
적의 공격까지 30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격력 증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4, 3, 2, 1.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다 채우세요. 어! 누웠어.
오오오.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어, 나이스.
치료 중이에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우리 라인이 죽었네. 조금 수비적으로 해야 돼. 라인 있어요.
나이스. 디바 잘한다.
공격력 증.
얘네 방벽 깨지네.
아, 끌렸다. 아,
호그 들어왔어요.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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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와.
네. 제가 돌봐드리죠.
디바님 좀 빼요.
트레, 거점 트레.
도와주세요.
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힐 엄청 받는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우리 라인 다리야 되겠네. 메르시님 일로 와요.
공격력 증가.
디바님 힐 밴.
호그 끌었어요.
네.
제가
아, 우리 메르시 죽었어.
아, 겐지 왜 튕기고 지랄이고. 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썼으니까 최대한 비벼요. 갈 수 있나? 빨리 갈게요, 그러면.
어.
갈게, 갈게, 갈게. 좀만 버텨봐.
이야.
아이고.
라인 온다. 거점에.
아니, 잘하네.
목표를 포착했다.
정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아, 이걸 막네.
절 믿으세요.
<laughs>
네, 트랩 빼고 겐지. 어, 나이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전술적인 선택이었다.
호그 왼쪽 조심.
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라인 반피. 피해받았어요.
아, 끊었어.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아직
또 개피.
어,
개피. 겐지 올라왔어요.
공주님, 뛰어. 아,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우리도 뭐?
와, 제길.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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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짤.
겐지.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네. 제가 보고 있어요.
솔저.
겐지 컷.
솔저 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뭐야, 이거. 와.
네, 공수.
형 지린다.
솔저필, 솔저필, 솔저필. 나이스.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나이스. 아, 선생님 나이스. 근데,
나이스.
제게 합류하세요.
이리 와서 치료받아.
치료 중이에요.
남은 시간 30초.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비트 있어요?
겐지 반피. 거점 뒤에 겐지 있어요.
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겐지 반피.
우리 라인님 힐 밴. 어, 라인 죽었다.
남은 시간 10초.
겐지 컷.
이거 터지면 안 되는데.
아나 컷. 아,
와, 나까지?
안 돼. 어, 비켜.
추가 시간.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쟤네 아나 없어요. 그리고 말고.
와, 뭐야, 이 새끼야.
어, 빡세다.
내 시종은
아, 근데 메르시 잘라야 되는데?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죽지 않아요.
메르시 잘!
목표를 포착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목표, 목표.
나이스 디바.
나이스. 거점에 라인.
겐지 필, 겐지 컷.
라인 좀. 아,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경기 종료.
메르시랑 디바 진짜 잘한다.
와.
최종 점수 2대 0.
다 잘하시.
승리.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어야.
최고의 플레이.
오!
어, 뭐야, 나야?
<laughs> 팥찌는 쌍끌.
왜 나야? 피치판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뭔데, 이거?
동시 처치.
두리번, 두리번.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laughs> 씨, 뭐야, 이게.